안녕하세요. IDA 운동 코치 교육을 맡고 있는 변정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IDA 면역 다이어트 운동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본 프로그램은 IDA 운동 코치들이 회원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면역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 방법을 제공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본 운동은 심폐체력, 근지구력, 그리고 균형 운동 순으로 제한된 공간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영상에서 소개된 동작들을 바탕으로 IDA 운동 코치들은 면역 다이어트 운동 지도 현장에서 다양한 대상과 목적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으로 응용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운동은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게 실시해야만 합니다. 저의 동작을 따라하기 어려운 분들은 오른쪽에 계신 남자 선생님의 동작을 따라하거나 다리 동작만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음악에 맞추기 전에 각 동작들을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 운동입니다. 무릎을 가볍게 굽히며 발을 머리 위로 올리고 발을 옆으로 천천히 내립니다. 허리와 가슴을 펴고 동작을 부드럽게 연결하세요. 호흡을 마시며 무릎을 굽히고 내쉬며 펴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을 반복하며 양팔을 벌립니다. 양손을 모아 가슴 앞으로 올리고 발을 뻗어 등을 천천히 굽힙니다.
양손을 가슴으로 당겨 팔을 머리 위로 길게 올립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천천히 몸통을 세우며 양팔을 옆으로 내립니다. 반대, 무릎을 굽히며 팔을 올려 허리와 가슴을 펴고 발을 길게 뻗습니다. 어깨의 가동 범위를 최대한 넓히고 동작을 부드럽게 연결하세요. 몸통을 왼쪽으로 기울이고 천천히 일어납니다. 무릎을 굽혔다 펴며 팔을 크게 돌리고 오른발을 벌려 몸통을 기울입니다. 다리를 펴서 팔을 옆으로 벌리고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을 반복하며 팔을 모으고 벌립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 다리를 깊게 이완하고 무릎을 펴서 몸통을 크게 돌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 양팔을 올렸다 내리고 왼발을 벌려 몸통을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팔을 벌리고 모으며 무릎을 가볍게 구부립니다. 허리와 가슴을 펴서 자세를 유지하고 몸통을 크게 돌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심폐체력 운동입니다. Toe touch와 one step 연결 동작입니다. 체중을 옆으로 옮기며 발끝을 바닥에 찍습니다. 옆으로 한 걸음 이동하고 다시 왼발을 찍고 반대로 toe touch 두 번, one step, toe touch. 발을 가슴 앞으로 접어 올리고 돌려서 한 팔을 옆으로 폅니다. 다시 두 번 들어 올리고 마지막 왼팔을 펴세요. 무릎을 굽혔다 펴며 몸을 크게 움직여 보세요. 마지막 왼쪽으로 one step, toe touch. 이번에는 강도를 좀 더 높여 one step을 가볍게 뛰고 팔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반대 동작을 좀 더 크게 하며 몸을 길게 뻗어보세요. 이 동작이 어려우면 이전 동작으로 반복합니다. 반대로 한 번 더. Open step과 knee up 연결 동작입니다. 양 다리를 벌렸다 모아줍니다. Open step. 반대로 두 번. 다시 오른쪽으로 반복하며 발을 앞으로 뻗고 당기세요. 무릎을 45도로 벌리고 한 방향으로 두 번씩 반복합니다. 마지막 왼쪽으로. Open step과 knee up을 연결해 볼게요. Open step, knee up, 왼발을 벌리고 open step, 오른쪽 knee up. Knee up 동작이 어려우면 open step으로 반복하세요. 마지막 한 번 더 knee up. 그럼 앞에서 했던 toe touch 결합 동작과 open step, knee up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toe touch 두 번, one step, toe touch, 반대로 한 번 더. One step, toe touch. 오른발부터 open step, 왼쪽 knee up, 반대 왼발 open step, 오른쪽 knee up. 한 번 더 반복합니다. Toe touch 두 번, one step, 크게 두 번, one step, open step, knee up, 반대 왼발 open step, knee up. 세 번째, 근지구력 운동입니다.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와 무릎을 굽힙니다. 허리와 가슴을 펴고 무릎이 전면을 향하도록 구부립니다. 호흡을 마시며 내려가고 내쉬며 올라옵니다. 팔 동작과 함께 응용해 보겠습니다. 팔을 어깨 높이로 올리고 옆으로 펴서 한 팔을 크게 돌립니다. 반대, 이번에는 왼팔을 크게 돌리세요. 이 동작을 반복하며 마지막에 오른쪽 무릎을 들어 올립니다. 반대, 왼다리를 들어 올려보세요. 들어 올린 다리를 뒤로 빼서 런지 스쿼트로 연결합니다. 양손은 가슴 앞에서 잡고 어깨를 내립니다. 팔을 옆으로 벌려 lunge twist. 배꼽은 전면을 바라보고 몸통 위쪽만 돌리세요. 다리를 당겨 스쿼트를 깊게 내려갔다 천천히 올라옵니다. 반대 front squat 두 번. 마지막 무릎을 들어 올리고 런지 스쿼트. 다리 자세를 유지하고 lunge twist. 몸통 위쪽만 회전합니다. 마지막 deep squat 한 번으로 총 4가지 동작을 연결합니다.
네 번째 균형 운동입니다. 체중을 이동하며 천천히 무릎을 들어 올리고 두 손을 모아 팔을 가슴 앞으로 폅니다. 천천히 무릎을 펴며 양팔을 옆으로 벌리고 가슴을 펴고 어깨를 내리세요. 다시 무릎을 접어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양팔을 위로 올리며 다리를 뒤로 펴서 자세를 유지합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 무릎을 들고 지지하는 다리의 근육을 인식해서 신체를 안정시킵니다. 시선은 전면을 바라보고 호흡으로 신체를 조절합니다. 상체를 숙이고 양팔을 위로 올려 몸을 길게 늘려주세요. 천천히 내립니다. 오른발을 당겨 왼다리에 붙여 올립니다. 무릎을 열고 양팔을 위로 올립니다. 무릎을 펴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상체를 옆으로 기울이며 허리와 가슴을 펴세요. 왼팔을 내려 시선은 아래 손끝을 바라봅니다. 자세를 유지하고 천천히 내립니다. 반대, 왼발을 당겨 오른다리에 붙여 올립니다. 골반이 옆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허리를 바르게 세워 신체의 정렬을 유지합니다. 가슴을 펴서 신체를 길게 늘려보세요. 시선은 손끝을 바라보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정리운동입니다. 무릎을 들어 올려 오른발을 뒤에 놓습니다. 오른팔을 크게 돌려 머리 위로 올리고 가슴을 폅니다. 뒷다리를 당겨 상체를 숙이며 다리 뒤쪽을 이완합니다. 자세를 유지하고 양팔을 위로 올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 무릎을 들어 올려 왼발을 뒤에 놓습니다. 팔을 돌리며 앞무릎을 굽히고 뒷다리를 펴줍니다. 다시 다리를 당겨 상체를 숙이고 발끝을 몸통 쪽으로 당기세요. 호흡을 마시며 양팔을 들어 올리고 내쉬며 천천히 일어납니다. 무릎을 굽히고 양팔을 크게 돌려 왼발을 뒤로 빼고 오른쪽에 체중을 싣습니다. 몸통을 옆으로 좀 더 기울이며 시선은 손끝을 바라보세요.
제자리로 돌아와 무릎을 펴서 상체를 숙이고 정수리를 길게 뻗어 허리를 폅니다. 무릎을 굽히며 양손을 위로 올리고 천천히 일어납니다. 반대. 무릎을 굽히고 양팔을 크게 돌려 오른발을 뒤로 빼고 팔을 길게 뻗습니다. 호흡을 내쉬며 옆구리를 충분히 이완시키세요. 다시 돌아와 상체를 숙이고 몸통을 앞으로 길게 뻗습니다. 호흡을 마시며 무릎을 굽히고 내쉬며 천천히 일어납니다. 자, 그럼 음악에 맞춰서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